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PLECS 프로그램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회로도 편집기를 사용하여 직관적인 방식으로 전력 변환 시스템 및 제어 장치를 쉽게 설계할 수 있습니다. 학습 목표는 PLECS를 설치하고 간단한 회로 시뮬레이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PLECS의 설치 방법입니다. plexim.com에 접속합니다. Trial 탭을 클릭 후 좌측편에 있는 메뉴바에서 FlexSim Standalone을 클릭합니다. PLECS Standalone 패키지를 클릭하여 다운로드 받습니다. 다운로드 시 자신의 운영체제에 맞는 프로그램을 다운받습니다. 다운로드 후 설치하여 실행합니다. 라이센스가 없으므로 데모 버전으로 실행시키겠습니다. New Model을 클릭합니다. 실행 시 라이브러리 창과 schematic 창이 열립니다. 작업하기 쉽도록 창을 배열합니다. 라이브러리 창에는 시스템 및 소자에 대한 리스트가 있고 schematic 창에는 아직 소자들을 놓지 않아 비어 있습니다. 다음 회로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기회로를 구성하기 위해 Electrical로 들어갑니다. 여기에는 RLC 회로를 구성하기 위한 소자들이 있습니다. 먼저 직류전원을 가져오겠습니다. 소스에서 voltage DC를 드래그하여 놓습니다. 다음에는 Passive Components에서 inductor를 가져다 놓습니다. 세로로 세워져 있네요. 단축키 Ctrl R을 눌러 회전시킵니다. 다음으로는 저항을 놓습니다. 두 번째 저항도 회전시켜 회로도와 동일하게 맞춰줍니다. 마지막 소자인 capacitor를 놓습니다. 이제 소자들을 연결시키겠습니다. 전원 연결부에 마우스 커서를 가져다 댔을 때 플러스 모양이 되면 클릭 상태로 드래그하여 소자와 연결해줍니다. 연결 시 이중 십자가가 되었을 때 클릭을 풉니다. 나머지 소자들도 동일한 방법으로 연결합니다. 병렬 연결일 경우 컨트롤을 누른 상태에서 선을 클릭하여 병렬 소자에 연결합니다. 이제 소자들의 파라미터를 바꾸겠습니다. 소자 이름을 클릭했을 때 커서가 깜빡이면서 변경이 가능합니다. 소자를 더블 클릭하면 입력창이 뜹니다. 전압 크기를 입력하고 회로도에 표시되도록 체크박스를 클릭합니다. 나머지 소자들도 RLC 회로의 값과 일치하도록 수정합니다. 이제 capacitance에 걸리는 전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압을 측정할 수 있는 미터계를 병렬로 연결합니다. 이제 회로는 완성되었는데 볼 수 있는 디스플레이가 없네요. Scope를 가져다가 전압의 크기를 눈으로 확인해 봅시다. 시스템에 scope를 가져다 놓아 연결합니다. 전압 미터계에 녹색 화살표가 있는데 이것을 scope와 연결합니다.
시뮬레이션을 돌리기 전에 시간 범위를 정해줍니다. 시뮬레이션 탭에 파라미터를 클릭합니다. 시뮬레이션 시간은 과도 특성을 확인하기 위해 0.02초까지 설정합니다. 시뮬레이션의 스타트 버튼을 누릅니다. Scope를 더블 클릭하여 전압파형을 확인합니다. 이제 소자들을 수정하면서 과도 특성을 확인합니다. 만약 디스플레이 배경이 마음에 안 든다면 파일의 PLECS Preferences의 Scope Colors에서 배경색을 바꿔주면 됩니다. 여기서는 black에서 white로 바꿔봅니다. 파형의 색깔이나 굵기를 확인하려면 Flow G에 커서를 놓고 마우스 오른쪽 클릭 메뉴에서 Edit Curve Properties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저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전기회로 문제를 풀면서 시뮬레이션 하기를 추천합니다. 이제 실전입니다. 감사합니다.